우리 동네는 램도 팝니다. 이 집 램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와봤어요. 뭐 한글로는 똑같죠. 예, 이거를 먹어야 되겠습니다.
고갈비 드려요?
예.
1인분에 두 쪽이 나옵니다. 입니다.
예. 두 짝짜리 램이네요. 자, 적당히 익은 것 같아요. 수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잘 뽑은 것 같아요. 예, 수율 좋습니다. 개맛있어. 삼성 B다이 같아요. 와. 안녕하십니까, 타씨햄입니다. 이 predator는 에이서에서 만든 게이밍에 특화되어 있는 자체 브랜드입니다. 이 박스에는 에이서라는 이름이 빠져있지만 에이서에서 만든 거예요. 에이서나 predator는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에이서라는 회사 이름의 유래를 아십니까? 뭐 asus 같은 경우에도 그 회사 이름 유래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asus라는 이름은 그 신화 속에 나오는 페가수스라는 동물 있죠. 그 날개 달린 말. 그 페가수스라는 단어의 끝글자에서 따온 거예요. 에이서도 그렇게 회사 이름의 유래가 있는데 그걸 알려면 acer 본사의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은 우리나라에 있고 애플은 미국에 있죠. 이 에이서라는 회사는 대만에 있어. 그래서 에이서입니다. 다나와에 찾아보시면 에이서라고 돼 있거든요. 회사 이름의 유래를 제대로 알고 표기하면 에이서죠, acer. 아무튼 그 에이서에서 만든 게이밍에 특화되어 있는 자체 브랜드가 predator예요. 이게 노트북이나 모니터로는 저도 본 적이 있는데 램은 처음 봅니다. 국내 정식 수입된 건 5월달인가 그래요. 이렇게 predator처럼 게이밍 하드웨어를 만드는 제조업체는 램까지 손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게이밍을 추구하는 제조사라면 한번 만들어 볼만 하죠. 그래서 predator도 아폴로라는 램을 만들었습니다.
이 아폴로는 찾아보면 크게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하나는 그 신화 속에 나오는 아폴로 신이고요. 또 하나는 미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남들만 쓸 수 있다는 얘긴지 램이 예쁘게 생겨가지고 아폴로라는 이름을 붙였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첫 번째 뜻이라고 봅니다. 참 많은 분들이 사고 싶어도 자격 미달로 못 사게 될까봐 걱정이 됩니다. 저는 걱정이 없어요. 근데 잘생기지 않은 분들도 살만한 메리트가 충분히 있습니다. 싸요. 얘는 3200에 CL14짜리인데 이 스펙은 DDR4에서는 오버클럭 램의 표준이죠. 좀 오버클럭이 잘 된다고 소문난 메모리들은 다 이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국내에서 판매되는 3200에 CL14짜리 메모리 중에서 제일 싸요. 그렇다고 비주얼이 허접한 것도 아닙니다. 사진상으로 보기에는 일단 RGB도 들어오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 predator가 혹시 허접한 브랜드 아니냐? 아니죠. 노트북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저가를 추구하는 브랜드가 아니에요. 그리고 뉴에그에 들어가서 해외 가격을 봐도 절대 싸지 않습니다. 삼성 비다이입니다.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듯이 수율은 돌려보기 전엔 모릅니다. 그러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죠. 근데 만약에 탑급 메모리들보다 수율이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가격만으로도 살만한 메리트가 충분히 있어요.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디자인은 상당히 예쁩니다. 여기만 보면 방열판 면적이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여기까지 연결이 돼 있긴 합니다. 열전달만 잘 된다면 방열판 면적이 부족할 것 같진 않아요. 이 부분이 커서 불 들어오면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장착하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타이푼 번호로 램 정보를 살펴봤습니다. 램은 삼성 B다이고 A2 8layer 기판을 썼습니다. 이 램을 에이서에서 공장 지어가지고 직접 만든 건 당연히 아니고요. 이게 비윈인지 바윈인지 하여튼 비윈텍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SSD도 만들고 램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비윈텍에서 만들어준 것 같아요. 인텔부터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3200에 C14짜리고 이게 3600에 C14짜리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보니까 거의 수율 차이가 없어요. 둘 다 기어원에서 3866에 C14까지 들어갑니다. 그런데 14 스트레이트는 또 안 들어가요. 나머지 세부 램타도 부분적으로 조금씩 틀린 데가 있긴 한데 거의 똑같습니다. 얘가 얘보다 조금 더 비싸거든요. 그래도 여기서는 수율에서 별 차이가 없어요. 이 정도 수율이면 삼성 B die 중에서 한 중간 정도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결과가 이 램들의 전체 수율을 대변하는 건 아니에요. 얘나 얘나 한 세트만 가지고 테스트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율이 뽑혔는지 모릅니다. 수율이 상급인 애하고 비교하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면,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는 수율이 제일 좋은 애인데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3866은 똑같은데 램타가 훨씬 더 잘 조여져요. 얘네들은 하나씩밖에 못 만져봤지만 얘는 립조스 포함해가지고 총 8세트 정도 뽑아봤는데요. 로얄하고 립조스에서 각각 제일 좋은 거 하나씩을 남겨뒀습니다. 그 중에서도 얘가 조금 더 나아요. 많이 쪼여진 만큼 latency 차이도 좀 나고요. 39.1, 39.2, 37.8이에요. 이 정도면 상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상급은 이게 3866이 아니고 4000이 들어갑니다. 얘도 한 번은 들어간 적이 있긴 있어요. 그러면 기어2로 돌리면 어떻게 되느냐? 둘 다 4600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세부램타까지 완전히 똑같아요. 그러면 아까 그 상급 수율은 얼마나 들어간지 또 궁금하죠? 얘는 4800까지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가진 램 중에 5066이 들어가는 애도 있습니다. 근데 걔는 기어2에서는 얘보다 높게 들어갔는데 기어1에서는 3866이 부팅도 안 돼요. 아직은 딱 확정지어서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기어1 수율하고 기어2 수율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는 1T 수율하고 2T 수율이 따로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어느 쪽이 정답인지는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나 저쪽이나 굉장히 무난한 수준이에요. 기어1이나 기어2나 다 웬만치는 들어갑니다. 얘네들은 기어1이나 기어2나 딱 중급 정도예요. 얘네들이 램 타이밍이 완전히 똑같다고 해가지고 얘 세팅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얘를 빼고 얘를 끼운 게 아니에요. 다 바이오스 초기화시키고 처음부터 순서대로 진행을 했는데 끝까지 끝나고 나니까 결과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인텔에서는 이렇게 둘의 차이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AMD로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AMD는 우선 3600에 CL14짜리부터 먼저 해봤습니다. XMP 프로필 load 해가지고 fast로 계산한 값이에요. 여기 두 개의 숫자 중에 좌측이 추천값이고 우측이 현재 제 세팅이죠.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완전히 똑같습니다. 근데 얘 추천값에서 조금이라도 줄이면 또 안 돌아갑니다. 이 기본 램타 쪽도 그렇고 RRD하고 FAW도 줄이면 에러 뜹니다. 그래서 3600에 CL14짜리는 이 fast 추천값이 딱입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휘 에러도 안 뜨고요. 이건 아까 3600에 CL14짜리의 추천값인데 얘로는 안 돕니다. 3200에 CL14짜리의 프로필로 계산을 해보면 요런 값이 나오는데요. 아까보다 좀 느슨하지만 얘로도 안 돕니다. 여기서 조금 더 느슨하게 풀어주면 돌긴 돌겠지만 그렇게 하느니 3733으로 돌리는 게 낫죠. 일단 이 테스트의 가장 큰 목적인 둘 간의 수율 차이는 확실히 결정이 났고요. 인텔에서는 둘의 차이가 거의 없었는데 라이젠에서는 3600짜리가 확실히 낫습니다. 라이젠에선 3800이 안 들어가느냐, 이거를 fast가 아닌 safe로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하면 돌아가요. 그런데 fast랑 비교를 해보면 여기는 똑같아요. gear down mode가 enable로 바뀌어가지고 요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굳이 이렇게 돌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CTR 2.1 가이드 영상 중에서 찾아낸 세팅이 있는데요. 걔를 쓰는 게 얘보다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거죠. 유리 형님이 만든 기적의 세팅입니다. 이 램민정음은 부르기 편하게 그냥 제가 갖다 붙인 이름이고 참 쉽고 간편하면서도 효과가 확실한 세팅입니다.
우선 이 세팅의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단점은 딱 삼성 B-die만을 위한 세팅입니다. 대신에 모든 삼성 B-die는 다 돼요. 아마도 99%는 될 겁니다. 아무래도 100%는 또 아니겠죠. 그래도 웬만한 시스템에선 대충 다 될 겁니다. 두 번째 단점은 딱 3800 clock 한 가지가 타깃입니다. 좀 램오버를 해보신 분들은 이걸 응용해가지고 다른 세팅도 해볼 수가 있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clock 한 가지밖에 못 씁니다. 기본적으로 3800만을 위한 세팅이에요. 아, 이 사람은 누군지 아시죠? 유리 부블리. CTR하고 램타 계산기 만든 개발자입니다. 그쯤 되니까 형님이지. 몇 살이나 됐겠어 얘가. 많이 똑똑하거나 많이 힘세면 무조건 형님이에요. 이 형이 램타 계산기를 만든 본인인데도 이런 세팅을 따로 만들었어요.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대충 답이 나와요. 램타 계산기를 아무리 쉽게 만들어도 그것조차 귀찮고 복잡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램타 계산기를 따라 했는데도 안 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 세팅을 추천하는 것 같습니다. 램오버를 날로 쓰며 뼈난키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이런 목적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름 완벽하다고 보여지는 범용 세팅을 만들었는데 안타깝게도 삼성 B-die 말고 다른 램으로는 써먹기가 힘들 거예요. 사실 지금 판매되고 있는 DDR4 램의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걔네들을 딱 두 부류로 분류를 해본다면 삼성 B-die랑 나머지입니다. 그만큼 성능이 좋고 오버클럭도 잘 되는 램이에요. 이거 삼성 B-die를 안 쓰시는 분들은 저한테 욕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뭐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죠. 예, 이 형만 해도 딱 이거 한 가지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실제로 어떤 램에 무슨 무슨 다이가 좋더라 이런 얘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게 좋더라가 아니고 그것도 좋더라예요. 얘보단 못하지만 그것도 좋더라 그거죠. 워낙에 퍼포먼스하고 존재감이 압도적입니다. 자, 어쨌든 이 세팅의 제일 큰 장점은 쉽고 잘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냥 삼성 B-die면 무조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제가 쉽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빨간 네모 안에 있는 값들만 바꾸시면 됩니다. 이런 나머지 애들은 손대지 말고 그냥 오토로 놔두시면 돼요. 이것도 가짓수가 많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이거 만지는데 한 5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어차피 XMP를 적용하려면 최소한 바이오스에 한 번은 들어가서 또 최소한 한 가지 항목은 만져야 되거든요. 예, 그럴 바엔 몇 분만 더 투자해가지고 얘네들까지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XMP만 넣는 거에 비해서는 성능 향상이 꽤 있습니다. 아, 여기 UCLK를 만질 수 있는 모드는 UCLK까지 같이 바꾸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전압들은 딱 이렇게 설정하시면 이 값이 들어갑니다. 램 전압은 여기 표시가 안 돼 있지만 1.36V 넣으면 됩니다. 그 램 전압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가지는 이렇게 넣으시고요. 이 LLC 레벨은 V코어 LLC 레벨이 아니에요. SoC의 LLC 레벨입니다. SoC 전압 1.15V에 SoC LLC 레벨을 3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딱 이 값이 나와요. 자, 그래서 아폴로 3200의 CL14짜리 램에는 이 세팅을 적용했습니다. 이거는 3600의 CL14짜리 램을 가지고 한 거고요. 이거 두 개는 3200의 CL14짜리 램으로 한 거예요. 이거는 3200의 CL14짜리 램을 XMP만 적용한 겁니다. 확대 축소로 했더니 글자가 또렷하게 안 보이네요. 자, 이 세 가지 상태로 게임을 돌려봤습니다.
항목별로 빨간색이 1등, 보라색이 2등, 까만색이 3등이에요. 이건 뭐 딱 봐도 성능의 우열이 명확하게 가려집니다. 1등, 2등, 3등이죠. 근데 자세히 살펴보면 얘네둘의 차이는 많이 납니다. 근데 얘네둘의 차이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램타 계산기 추천값을 풀로 넣은 것보단 못하지만 거의 그거에 비벼볼 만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설정하는 난이도는 얘보다 얘가 비교할 수 없이 쉬워요. 쉬운 이유가 얘는 집어넣는 항목도 많지만 그 항목들을 몇 개 집어넣고 테스트해보고 또 몇 개 집어넣고 테스트해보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 얘는 만지는 항목도 얘보다 적은 데다가 그걸 한 방에 다 집어넣고 한꺼번에 돌려보면 됩니다. 나눠서 집어넣을 필요가 없어요. XMP 설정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건드려야 되긴 하는데 최소한의 노력으로 아주 큰 차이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얘랑 비교하면 차이가 많이 나죠. 자, 그래서 이 램민정음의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고 장점은 세팅이 쉽고 빠르다는 겁니다. 램오버를 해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5분 컷이죠. 우리 60, 70대 형님들이 하셔도 바이오스만 들어갈 줄 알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옆집 김영감이랑 바둑 한 판 두면서 여유있게 해도 한 30분이면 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쉽단 얘기예요. 두 번째 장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큽니다. 램타 계산기를 이용해서 FM대로 오버한 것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XMP만 집어넣고 쓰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3200에 CL14짜리 XMP 집어넣은 것보다는 한참 낫고요. 지금 현재 라이젠에서 가장 고성능 메모리가 이거죠. 4000에 CL14짜리.
얘 이전에 가장 좋았던 메모리는 이겁니다. 3800에 C14짜리. 얘네들을 가지고 XMP만 적용한 것보다도 얘가 낫습니다. 그러면 이 세팅은 누가 쓰면 좋으냐? 일단은 삼성 비다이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램오버가 힘들고 복잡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램타 계산기에 추천값을 그대로 넣는데도 안 돌아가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압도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발열에 대한 부담도 없습니다. 이 정도 전압이면 방열판만 달려있으면 추가로 램쿨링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predator 아폴로 램을 살펴봤는데요. 일단 장점은 예쁘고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게 개중에 상급인지 중급인지 하급인지 모르지만 삼성 비다이의 A2 기판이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본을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운이 좋아서 고수율을 뽑으면 좋은 거고, 뿔딱이 걸려도 아까 램민정음 같은 세팅을 활용해 볼 수 있겠죠. 삼성 비다이니까. 얘네들 기준으로는 인텔 11세대에서 3866, 라이젠 4세대에서 3800까지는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밥값은 하는 애들이에요. 제가 얘네들을 처음 받았을 때는 3200 CL14에서 얘네들 밑에 가격으로 다른 제품이 없었어요. 지금은 보니까 OCPC라는 데 거가 제일 쌉니다. 얘보다 몇천 원 더 싸더라고요. 그래도 전체적인 스펙이나 퀄리티로 봤을 때 얘네들이 OCPC보다는 윗급일 것 같습니다. 다른 걸 떠나서 일단 디자인 자체가 예쁩니다. 그 전에 도미네이터 플래티늄을 연상시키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던 디자인이었는데 요즘엔 RGB에 밀려가지고 안 나오죠. 그리고 불 들어오는 부분의 면적이 넓어가지고 굉장히 화려해요. 보통은 이 윗면에만 들어오는 램들이 대부분인데 얘네는 여기까지 다 들어오니까. 그리고 좀 안 질릴 것 같아요. 서린에서 유통하는 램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지스킬은 빼고요. 걔는 another level이고 지스킬을 빼고 나머지를 놓고 봤을 때는 얘네들이 상당히 돋보입니다. 얘가 한 그 다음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얘 아니면 티포스 정도. 단점도 있어요. 일단 온도 센서가 따로 없어가지고 온도를 모릅니다. 그건 뭐 얘만 그런 건 아닌데 온도 센서가 있는 램을 만지다가 없는 애를 만지면 좀 깝깝하죠. 그게 첫 번째 단점이고, 두 번째는 이 부분. 이게 앞면이고 이게 뒷면이거든요. 근데 이 부분의 구조가 대칭이 아니에요. 약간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램 소켓의 걸쇠가 하나만 있는 게 있고 두 개가 있는 게 있어요. 하나만 있는 건 상관없는데 두 개가 있을 경우에 이쪽 걸쇠는 잘 빠지는데 이쪽 걸쇠는 안 빠져요. 얘는 이 부분이 사선으로 깎여 있는데 얘는 그냥 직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박힌 걸쇠는 빼기가 되게 힘들어요. 한쪽만 열고 꺼내야 됩니다. 근데 걸쇠가 두 개가 있는 소켓에서 하나만 열고 램을 꺼낼 때는 뭔가 부자연스러워요. 그러니까 혹시나 모를 램 소켓의 고장을 예방하기 위해서 좀 조심스럽게 빼야 됩니다. 이거 두 가지가 단점이에요. 전체적으로 평가한다면 꽤 괜찮은 메모리입니다. 예, 한우보다는 싸면서 이 정도 가격에 이만큼 맛있는 고기가 또 있겠습니까? 도시바 2.5인치 하드디스크입니다. SSD 아니고 노트북용 하드디스크입니다. 용량은 1테라짜리예요. 사용하던 제품인데 사용기간은 짧습니다. 이 큰일 날 뻔했네. 이걸 못 봤습니다. 이게 20금 표시 같아요. 20세 미만은 사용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얘랑 이거는 얘를 외장으로 쓸 수 있는 케이스예요. 물론 내장으로 써도 되고 노트북 말고 일반 PC에 써도 됩니다. 그리고 얘에 끼워서 외장으로 쓰셔도 되고요.
얘는 새 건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이걸 받으신 다음에 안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새 거지만 제가 뜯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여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한참 걸렸어요. 예, 테스트 해보니까 아주 잘 됩니다. 테스트하는 김에 안에다가 제 마음을 담았습니다. 이 안에 담긴 제 마음은 사용기한이 있어요. 10월 28일까지 제 마음을 안 받아주시면 변심합니다. 짤 없어. 마음 줄 때 받아야 돼. 떠나가면 남이에요. 자, 오늘의 암구어는 하드입니다. 하드. 필요하신 분은 하드라는 단어가 들어간 댓글 아무거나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